아마 제 유튜브 캘린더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얼마나 시간을 타이트하게 쓰는지. 저는 분 단위로 쪼개서 쓰거든요. 그래서 아마 저는 장담하건대 저처럼 시간을 타이트하게 쓰시는 분들은 아마 없을 겁니다. 정말 장담해요. 저는 매일 저녁에 캘린더를 씁니다. 매일 반복하는 ritual이나 루틴을 넣고요. 한 시간 단위에서 분 단위로 아예 할 일을 계속 세부적으로 작성을 합니다. 저는 이동하는 시간, 환승하는 시간, 걸어가는 시간 모든 걸 계산해서 체계적으로 캘린더를 작성하는데요. 저는 대략적으로 시간을 계획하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그리고 제가 짜놓은 스케줄대로 진행되는 것에 아주 큰 만족을 느끼기 때문에 저는 매일 저녁마다 이렇게 캘린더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저는 시간 낭비를 하지 않기 위해서 알람을 적극 활용합니다. Hi 빅스비, 한 시간 뒤 건조기 알람.
오늘 오후 여섯 시 오십이 분 건조기 알람을 맞췄어요.
알람만큼 나의 시간을 잘 알려주는 그런 도구는 없다고 생각해요. 알람 타이머는 시간을 활용하는 데 사용하기에 너무 좋은 도구고요. 제가 휴대폰 앱 중에서 가장 많이 활용하는 것도 사실 알람이나 타이머입니다. 거의 습관처럼 거의 매일 맞춥니다. 저는 그래서 누구보다 시간 관리를 잘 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왜냐면 우리에게 똑같이 주어진 시간은 뭐죠? 이십사 시간. 이거밖에 없거든요. 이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정말 중요한 핵심이 되는 거고, 저는 그 시간을 누구보다 잘 관리하기 위해서 노력한 겁니다. 그 길만이 제가 성공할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했고, 누구보다 그 이십사 시간을 잘 타이트하게 활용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알람이나 타이머를 쓰는 거고, 자기 전에 캘린더도 작성하는 거예요. 어디서 내 시간이 비효율적으로 쓰여지는지 이런 것들을 계속 추적하고 관리하면서 건조기 돌리라네요. 이 성격은 제가 사업하면서 생긴 것 같아요. 사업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항상 부족해요. 아마 사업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공감할 텐데요. 사업을 하면 항상 시간이 부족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직장인과 달리 내 시간을 쏟아 붓는 만큼 이게 돈이 되는 게 사업이기 때문에 얼마나 시간을 잘 활용하느냐가 너무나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정말 시간을 잘 활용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정말 이렇게 시간을 타이트하게 쓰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어느 순간은 자동차를 타고 이동하는 시간이 굉장히 아깝더라고요. 왜냐면 운전을 하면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대중교통이랑 자동차랑 걸리는 시간이 똑같다면 저는 대중교통을 탑니다. 왜냐면 대중교통을 타면은 이동하면서 책도 읽을 수 있고 이메일이나 카톡 등의 업무도 볼 수 있고 노트북도, 심지어 노트북도 할 수 있거든요. 처음에는 자랑이라고 생각했어요. 이렇게 사는 게. 이렇게 누굴 만나면 이렇게 분 단위로 쪼개면서 산다고 엄청 자랑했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쉽지 않아요. stressful하고 스스로 굉장히 푸시해야 되고, 결국 이렇게 사는 것이 제 인생을 스스로 갉아먹고 있다는 것을 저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에게도 너무나 당연하게 실패와 좌절의 순간이 왔습니다. 당연하게 왔겠죠. 근데 저는 유독 심하게 멘탈이 나가더라고요. 저를 푸시하면 푸시할수록 제가 느끼는 좌절감은 훨씬 더 컸습니다. 그렇게 평생 계획만 하던 사람이 좌절하는 순간이 오면은 아예 아무 계획도 세우지 못하게 돼요. 생각해보세요. 맨날 분 단위로 계획을 세우던 사람이 정작 계획을 못 세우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번아웃이 옵니다. 번아웃이요. 아무런 의욕이 생기지 않고 무기력함이 계속 생기게 되는 거죠. 그때 저는 진지하게 한번 고민해봤어요. 과연 이렇게 사는 게 정답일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인생에서 너무 극단적으로 살면 안 되겠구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밸런스구나. 밸런스. 균형 잡힌 삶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시간을 타이트하게 해서 생산성을 높이는 것도 물론 매우 중요하고 필요하지만 나의 시간을 자유롭게 쓰고 정말 시간의 압박 없이 프리하게 지내는 그 시간 또한 너무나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야지만 생산성 있게 우리가 성장할 수 있으며 지속성 있게 꾸준하게 지속할 수 있다는 거죠. 저는 이걸 깨달은 겁니다. 이걸 깨닫고 나서부터 저의 인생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저는 이제는 주말에는 스케줄, 캘린더를 작성하지 않고 주말에는 조금 더 우리 가족, 조금 더 나의 멘탈, 나에 대해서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으며 매일 생산성 있게 하루를 보내는 굉장히 균형 잡힌 삶이 만들어진 거죠. 어, 제가 정말 이렇게 인생을 바꾸고 나서 제 인생이 너무나 달라졌어요. 그 무엇보다 제 삶의 행복도, 만족도가 너무나 높아졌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도 있어요. 어, 성공하기 위해서는 일과 가정 둘 다 할 수 없다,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없다라고 얘기하신 분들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성공한 모든 사람이 가정을 소홀한다면 누가 성공을 권장하겠어요? 우리가 모르는 수많은 사람들은 지금도 인생의 밸런스, 삶의 균형을 잘 맞춰가면서 본인이 원하는 성장과 성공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그걸 추구하고요. 이렇게 저는 인생의 밸런스에 맞추는데 굉장히 집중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성공하기 위해서 내 자신을 엄청 푸시해야 된다고만 생각했는데 그 생각이 잘못됐다는 걸 요즘 많이 느끼고 있고요. 결국 인생은 롱텀으로 봐야 되고 오랫동안 꾸준한 열정으로 지속해야 되기 때문에 또 쉬어야 될 때는 충분히 쉬어야 되고 힐링을 해야 될 때는 힐링을 해야 된다는 거를 너무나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밸런스는 어떤가요? 너무 본인을 푸시하고 계시진 않은가요? 아니면 너무 본인을 놔버리고 <laughs> 계시진 않으신가요? 어, 오늘 여러분의 인생의 밸런스에 대해서 한번 진지하게 고민이 돼, 고민을 해보는 그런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다.